자, 제자훈련 일곱 번째인데요. 어, 일 단계 훈련에서 일 강부터 칠 강까지가 내가 일 단계로 정했어요. 왜냐면 이제 페이퍼가 이렇게 한 장에 딱 볼 수 있어서 그냥 일 단계라고 정했고요. 어, 지금 일, 어, 오늘 할 거는요, 칠 강, 일곱 번째 제자훈련 일 단계 칠 강인데 요건 제목이 이제 응답이에요. 자, 그러면, 어, 응답까지 왜 한 단계로 딱 이렇게 정했냐? 제자라면요, 당연히 믿음이 달라야 돼요. 우린 제자 훈련이죠. 자, 요 제자는 그 믿음이 달라야 돼요. 그리고 기도가 달라야 되고 응답이 달라야 돼요. 말하자면 요 기도가 다르고 응답이 다르고 저 복음이 믿음이 다르다는 것은 어 사람의 그 우리가 내가 기준으로 이게 복음이고 믿음이고 응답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도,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응답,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인 복음과 믿음과 기도와 응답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한 대로. 그렇다면 이거는요, 제자라는 것은 영적인 사람이다. 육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으로만 우리가 믿음과 기도와 응답이 확인된다면요, 이렇게만 믿음이 계속 지속된다면은 그 사람은 제자가 될 수밖에 없죠. 자, 지금 그 믿음, 여기 복음이요. 자, 이 믿음 복음에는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의 키가 뭐냐면요, 요 창세기 삼 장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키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것이 종교예요. 그럼 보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여인의 후손이 예수 얘기하죠. 메시아. 뭐 한다 그랬어요? 뱀의 머리를 상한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 여지껏 우리가 어, 신앙생활 하면서 열심히 잘 믿으면 그 사람이 믿음 좋다라고 기준을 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면 그 사람은 참 기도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많은 응답을 가지고 간증하는 사람들은 저 사람은 참 축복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을 했죠. 근데 복음이라는 것은요, 요 사단을 이기는 요것이 우리가 복음이에요. 그렇다면 보세요. 기도도 분명히 요 흑암이 꺾이는 기도가 돼야 참된 기도가 되고요. 응답도 그냥 응답이 아니라, 어, 흑암이 꺾이는 응답을 받아야만 우리는 그 참 제자가 받는 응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요, 기도는 흑암이 꺾인다는 기도가 뭐냐? 그래서 지난주에 기도가 뭐냐면 주기도문을 했어요. 주기도문 뭐냐면 오직 흑암이 꺾이는 이름은 뭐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리고 바로 이 예수 이름이요.
하나님 이름이 뭐죠? 예수 이름이죠. 요 이름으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 저, 저기 뭐냐, 기도에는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들으신다는 확신과 그 이름으로만 흑암이 꺾인다는 그거죠. 그 이름으로 뭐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뜻이 하늘에서 사단이 쫓겨난 것처럼 이 땅에서도 쫓겨나니까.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니까. 자, 기도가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이제 흑암이 꺾이는 기도가 돼요. 오늘 하는 것이 응답이에요. 그러면 흑암이 꺾인다는 응답이 뭐냐? 분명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베드로가 고백한 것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더니 응답 세 가지를 얘기했죠. 자, 반석 같은 내 교회 세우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 주겠다. 요것이 바로 흑암이 꺾이는 응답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거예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아야지 하는 것은 종교가 돼요. 근데 복음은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응답을 확인하면서 또 받는 것이 성경적인 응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가 반석이냐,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 속에 있냐, 내가 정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응답을 받고 있냐, 내가 정말 오늘도 하늘문을 열고 있냐, 요 세 가지가 확인되는 그런 삶이 지속돼야 됩니다. 요게 그래서 다르죠. 제자의 믿음과 기도와 응답은 다르다는 말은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저 성경대로 믿어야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똑같아요. 나한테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신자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와 복음과 믿음과 기도와 응답을 이렇게 지금 똑같이 주시고, 주고 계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반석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반석 같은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랬어요. 그럼 반석이란 말은 뭐죠? 힘이 있다는 거죠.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힘을 가졌다. 이제 이 얘기예요. 그러면 힘을 또 다른 말로 우리가 힘 그러면요, 또 신비주의로 몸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힘이 나는 걸 힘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성경적으로 말하면 이제 이게 확신이에요. 네, 확신을 가졌다면 바로 그것이 힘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확신을 가져야 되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정말 내가 하나님 존재에 대해서 지금 내가 확신하고 있냐? 진짜 그 하나님을 믿으면 끝나잖아요. 잘 들어보세요. 어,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냐면요. 하나님이 나만 바라봐라, 나만 바라봐라 하는데 안 바라봐요. 그러면 어떤 질병을 통해서 반 이제 죽여놓고 집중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어떤 애가 저기 국민학교 애가 몸에 화상을 입었어요. 국민학교 일 학년 애가. 그 전신 화상을 입었는데 오른쪽만 저기 그 화상을 안 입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스무 살, 이 성장판이 닫힐 때까지 그 살을 떼어서 이식 수술을 해야 돼요. 그럼 이 이식 한 이십 년 동안은 얘가 그 병원 생활에서 빠져나오질 못해요. 얘가, 얘와 얘 가족과 부모들이 어떻게 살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죠. 걔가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면요, 굉장한 그 고통 속에 또 어떤 이상한 상태로 변할지 몰라요. 만약에 우리가 눈이 안 보인다 해보세요. 하나님 안 보일, 하나님께 집중 안 할 수가 없죠. 자, 또 암이 걸렸다 하세요. 사형 선고 두 달이면 죽는다. 하나님 바라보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게 이십사 시간 안 되면요, 우리는 다 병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은 살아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석 같은 심, 확신이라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기도로 집중하면 심부리 핑비지로 빠지죠. 그냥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 확신, 하나님의 아들. 그걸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존재를 증명하셨기 때문에 어, 이 아들은 곧 나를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예수는 구원자죠. 자, 두 번째, 이분이 우리에게 심 증거를 줬죠. 다 이뤘다라고 십자가로 우리한테 선포했어요. 십자가 죽으시면서 내가 다 이뤘다. 그래서 우리 십자가를 믿는 신자들은요, 사실 문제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문제에 묶일 필요도 없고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건지셨겠어요? 저, 죄와 저주, 재앙에서 건졌다는 것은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건졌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어요. 죽으시면서 내가 다 이뤘다고. 그래서 나는 믿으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뤘다 한 대로 나는 믿습니다. 그게 십자가 증표예요. 자, 이걸로 우리 죄 사함을 받았고요. 세 번째, 부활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사단, 귀신, 마귀, 흑암 이런 권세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절대 이길 수 없는 존재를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이겼는데 바로 우리가 그때부터 예수 이름으로 권세를 가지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충만하게 받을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방향이 없고, 어, 뭐랄까, 어, 방향 없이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가 있죠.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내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기뻐하는 걸까? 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할까? 많은 고민을 하지만 그 방법을 하나님은 성령 보내줄 테니까 땅까지 내 증인되라. 그래서 우리가 어떤 증인이냐면요, 하나님에 대한 존재 증명 증인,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다는 증거를 말하는 증인, 또 이 부활을 통해서 영적 문제 완전히 해결하고 그 이름으로 우리가 성령 보내주셔서 권세까지 주셨다는 거. 그리고 우리의 삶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방향까지 완벽하게 주신 이 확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심, 모든 문제를 끝낸 심, 부활 통해서 사단마귀 이긴 심, 예수 이름으로 성령 충만받는 심, 우리 미래를 가는 심, 이 심을 가지고 우리가 반석이 돼야 돼. 날마다 이 확신 가지고 살지 않으면요, 우리는 걸려 넘어지게 돼 있죠. 자, 두 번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응답을 주신다 했어요. 자, 우리가 이 확신을 갖는데 사단은 절대 못 이겨요. 근데 자, 요 사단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요거까지는 우리가 뭘 보냐면 구원은 뺏어갈 수 없다고 쳐요. 구원은 못 뺏어가죠. 근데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이 성령에 대해서 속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 그리고 방언만 받아라, 시컨 받아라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뭐냐면 어, 다른 걸 가게 하죠. 성령 인도, 그냥 네 생각대로 인도 받아라. 네 마음과 생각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라, 결정해라. 이렇게 해서 기분 좋으면 성령 인도, 기분 나쁘면 성령도 못 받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성령에 대한 오해를 갖다 주는 것이 바로 이 사단의 아주 그 전략 중에 전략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빨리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성령은 우리 안에 내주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에요. 성령이 왜 역사하냐? 우리 안에 내주하려고. 그래서 구원을 이루시려고. 그래서 지금 그 성령은요, 지금 그 이 구원을 우리에게 완성하시고, 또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뭘 볼 수 있냐면요, 더 이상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계시할 것이 없을 정도로 이제 완성을 하셨고, 더 좋은 응답이 없을 정도로 응답도 이제 완성하신 것이 이제 성령 내주예요. 한 번 예수님이 와서 죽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계시는 다시 그 부활을 향해서 가고, 요 계시가 다시 또 마가다락방에 부어진 성령을 약속한 대로 주시는 그 계시로 계속 흘러가지만, 마가다락방에 오신 그 성령을 통해서 이제 계시도 끝났고 응답도 완전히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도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요, 어, 지금 흔들리라는 거예요. 다른 데로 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인도를 못 받게 계속 이제 사단이 막는 것이 세 가지가, 이 복음을 지속하지 못하, 못하게. 이 말은 뭐냐면 요거를 지속해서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요걸 못 누리면 어디로 가죠? 육으로 가잖아요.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불신앙으로 가고, 또 막 육으로 가지고 잣대를 대고 있고, 이제 그렇게 가, 자꾸 이제 복음을 지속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 가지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계속 계속 집중해야 돼요. 오늘도 처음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오늘도 전무하도록 계속 이제 집중해야 돼요. 자, 그래야 이제 우리는 뭐냐? 성령 인도 속에서 문제에 묶이지 않는데, 사단은 자꾸 문제를 묶이게 이제 하죠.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이 문제 가지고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계속 그러죠. 근데 그거는 우리는 사실상 이제 이 십자가의 능력은요, 문제하고는 우리는 이제 상관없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 정도로 이제 축복된 사람들이죠. 자, 세 번째 이제 선택과 요 결정을 성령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게. 자, 그래서 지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해놓은 답을 줬는데 우리가 사단한테 자꾸 속는 부분이 요 인도에서 속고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응답을 줬냐면요, 천국 열쇠요. 내가 요 천국 열쇠 얘기할 때 가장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요, 예수 이름을 아는 내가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 부를 때 하늘문이 열린다. 그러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늘문을 연다. 나를 통해서 하늘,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지 않는다. 요건 마태복음 십육 장 고백하나면 그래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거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에요. 다섯 가지 언약 기도가 회복된 사람은요, 하늘문을 내가 열고 닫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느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천국 열쇠 할 때마다 나는 그것이 참 감사해요. 자, 요 예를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그랬죠. 예수님이 세례 받으면 하늘에 올라오실 때 하늘문이 열리면서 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 아들이고 내 기뻐한 자다 그랬어요. 하늘문이 분명히 열린 것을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보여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걸 통해서 하나님을 열리는 사실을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하늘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하늘문을 열 수 있다는 그 답을 갖는 겁니다. 자, 요 사람들한테 어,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자, 사십 절에 보면 여기서부터 주의 사자가 천사의 사역이 일어나요. 또 그 이십구 절에는 어, 성령이 빌립더러, 성령이 빌립더러. 또 삼십구 절에는 주의 영이. 자, 이게 천국문이에요. 천사의 사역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언약 기도와 정말 성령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사단에 속지 않는 그런 답을 가진 사람한테 일어나는 일이에요. 하늘문이 반드시 열리게 돼 있고 또 주의 사자, 또 성령이 빌립더러 주의 영이 우리한테 지금 주시하고 계시면서 이 응답을 날마다 확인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그 신자들 착각 중에 하나가 이 응답인데, 우리는 이 응답 갖고 매일 확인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까도 다시 말하지만 응답 받으려고 기도하는 건 종교예요. 하나님은 이런 응답 준다고 이미 약속을 하셨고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응답을 오늘도 내일도 계속 지속해서 받는 것이 참 응답이에요. 자, 힘이 어디서 나겠어요? 한번 거꾸로 보면 우리가 힘이 어디서 나겠는가? 뭘 한다 해도 힘 안 나요. 철야를 백 번, 천 번 해도요. 또 새벽 기도하고 뭐 해도 힘 안 나요. 그때뿐이지. 근데 이 믿음은요. 어, 반석 같은 저 내용의 복음의 믿음은요. 우리 영혼이 참 이렇게 샘솟듯이 이 힘이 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것밖에 없어요. 자, 사단이요. 하나도 겁날 거 없어요. 원래 사단은 하나님 형상, 하나님한테 이길 수 없듯이 하나님 형상인 인간에게도 이길 수 없어요. 괴롭히는 거죠. 속이는 거고. 자, 근데 분명히 우리가 성령 인도만 똑바로 받을 수 있다면은 사단한테 안 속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늘문이 열고 닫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라는 것을 이걸 날마다 우리가 그 누린다면은, 기도 속에서 누린다면요, 우리는 완전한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자의 응답은 달라요. 제자의 기도도 틀리고 제자의 믿음도 틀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제자훈련 일 단계로 끝났는데, 앞으로는요, 좀 집중적으로 성령에 대한 몇 단계를 거쳐서 성령으로 아주 완전히 이렇게 좀 그 이해하기 위해서 성령만 한 네 강의가 하게, 하게 될 거예요. 짧게 하지만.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